저 오린마크가 진짜 여기 정선에 오린마크가 있지?
그지? 아니, 뜬금없이 있네, 진짜.
응.
생각 못했는데.
평창에, 아, 평창 옆이라 아마 동계올림픽을 같이 했을 거야.
뭐? 어, 뭐 경기 하나 있었나 본데.
아니, 이제 같이 했으니까 강원도에서 평창도 평창에서 했지만 강원도 전체 강릉에서도 하고 막 그래 전체적으로 했으니까 오린마크.
근데 강릉에서 저거 봤어, 오른마크?
안 봤는데 정성에 전, 전, 정성에 있네.
음, 정선에만 있는 거 보니까는 이상하다는 거지. 정선 시내.
여기 엄청 시원하네 이거, 그치? 어우 다리야, 어우 다리, 어우 다리, 어우 다리. 다리에 쥐오겠다. 어우 다리가. 오린마크를 엄청 크게 해놨네, 그치? 응.
중요한 경기가 <clears throat> 있었나 봐.
여기 조기 조기 요 화물차가 아니면은 오린마크가 잘 보일 텐데. 아. 오, 이제 바람이 저기서 막 확 들어오네.
춥다, 야. 춥겠다.
그러니까 여기 수도권 쪽에서는 뭐 이런 거 바람이 생각할 수도 없겠다.
어, 어, 이 계단이 이렇게 높아. 어, 절로 올라가자. 어? 이런 게 있냐고, 어? 화장실도 엄청 잘 해놨어. 야, 오징어 송어집. 응. 어, 저, 예.
이게 뭐야? 사람 많네? 야, 차들이 뭐, 정선 오일장 보려고, 여기도 저기 뭐야, 이게 단양에 그 시장 막, 막, 그 못지 않은데?
구경시장?
어, 구경시장 못지 않은데, 여기도?
근데 유명, 이름 나기는 여기가 더 유명해. 단양 구경시장은 몰라.
아, 그래?
어.
화장실 어딨어, 이게?
어디 갔냐?
아, 저쪽에 있구나.
분명히.